회장님 퇴근하신
자, 출발! 떨리네요.
정신건강의학과.
좀 다른가 이게? 똑같네요, 다른 거랑.
원래 정신병원이 다 하얗지 않나? 계십니까?
네, 들어오세요.
오!
아,
오, 잘생기셨네.
왜요, 왜요?
잠깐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네, 들어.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퇴근 시간을 잘 맞춰온 겁니까?
네네.
아, 그럼 피로도가 좀 지금 있으신 상태이시네요.
네.
회장님, 그쵸?
마사지를 배웠습니다, 제가.
네.
네, 유튜브 보고.
그렇습니까? 저기 손 잠깐 내주시겠습니까?
네.
잠깐만 만지면 아시지 않겠습니까?
아까, 네, 아니, 이렇게.
딱
어떠세요? 이렇게. 어떠세요? 이렇게.
음.
시원합니까?
이렇게.
아, 네, 유튜브로 딱 배운 것 같은데.
<laughs> 딱 유튜브 느낌 납니까?
네네네. 네.
이건 개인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여자 환자가 많습니까?
네네.
남자 환자가 많습니까?
거의 한 여성분들이 조금 더 많으신 것 같아요.
요새.
그냥 괜히 오죠. 의사 선생님, 회장님 만나러.
그리고 저도 요새 잠도 잘 못 자고.
갑자기 털어놓네. 이거 보세요.
<laughs>
아무래도 좀 여성분들이 조금 더 진입 장벽이 낮으신 것 같아요. 요즘은 잠만 못 자도 좀 관리받으러 오시고. 아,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전벨트 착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이거 너무 영광입니다.
와, 자, 저도 영광입니다.
아, 너무 또 그래도 저희가 또 이게 웰컴 와인을 또 준비했습니다.
TV에서만 보다가. 네. 아, 웰컴주도 있어요?
그거는 강비서가 알아서.
<laughs> 네.
이 와인은요, 3대째 내려오는 아주 전통 있는 컨트리 와이너리입니다.
네. 네. 안전을 위해서 이제 살짝 맛보기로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네.
근데 저 죄송한데 와인잔 제 것도 제가 분명히 준비하라고 했죠?
네.
김 기자님.
평상시에 와인을 어떻게 즐겨 드십니까?
저 새로 좋아하는.
궁금해서.
<laughs>
<laughs> 네.
아, 저희가 모신 회장님들은 소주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출구를 몰라.
근데 와인 진짜 맛있긴 하다.
진짜요? 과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어떻게 또 정신과 이제 선생님이 되셨는지.
그쵸.
네. 수술하는 과, 아닌 과 이렇게 1차적으로 저희는 의사들은 좀 나누는 편인데 그런 쪽에서 일단 아닌 과로 갔고, 네.
네네네.
몇 년 정도 되신 겁니까?
저는 레지던트까지 하면은 올해가 5년 차고 전문의는 올해 새로 이렇게 받아서 올 2월에 이렇게 합격해서.
막 따끈따끈한 <laughs> 신입 전문의입니다.
저는 그래도 뭐 의료 장비라 그럴까요?
네네.
약간 뭐 엑스레이라도 있나 했더니 그런 거 없네요.
네. 아무래도 좀 정신과다 보니 네, 프로그램 통해서 검사 많이 하고요.
네. 아.
네, 따로 구비되어 있는 게 있어서 그런 검사지 통해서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오.
아니, 요즘은 MBTI가 되게 이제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
네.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신과 전문의로서는.
뭐 말을 좀 잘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개인적인
네, 네.
네, 네, 네.
의견입니다만
개인적인 의견 괜찮습니다.
유명한 설문조사라고 보시면 더 좋을 것 같고,
오.
아,
실제로 뭐 성격 검사라고 하는 것은 따로 이렇게 저희 과에서 TCI라고 따로 있긴 한데,
오.
네, 네.
네, 뭐 그렇게 딥하게 갈 것까지는 아니고 일상생활에서는.
근데 혹시 T시죠?
그죠?
저는 F긴 한데, 네,
아, F세요?
F신 분한테 개그맨 쪽은 약간 B형이 좀 많습니다. 근데 정신과 쪽은 너무 F면 감정이 동요되다 보면 본인도 더 힘들 것 같아서 저 개인적으로는 T가 더 유리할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이게 공감은 하되 이게 동감이 되면 안 되거든요.
네.
아,
그 선을 잘
그래서
와우.
지키시는구나.
네, 것 같아요.
아니, 왜 여쭤봤냐면 회장님은 퇴근하시면 뭐 피곤하다가 아니라 우울하실까 봐.
네, 네,
그걸 많이 동감하셨으면 혹시라도.
음, 네,
그래도 저희 나라에 이제 자살률이 좀 높잖아요.
네, 1등이죠.
근데 직업군을 보니 정신과 이제 의사 선생님들도
네, 음,
되게 높다고.
되게 높다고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네. 저도 이렇게 몇 년 단위로 주기적으로 이렇게 소식이 간간이 들리더라고요.
<gasps> 어머.
아, 정말요?
네, 이렇게 진료를 보는 부분이랑 자기 스스로를 다스린 부분 또 다른 영역이니까 그 사이에서 좀 밸런스를 저도 찾으려고 노력을 하는 편인데 그게 좀 쉽진 않은 것 같아요. 네. 퇴근길 하면 한 50분? 40분, 50분 정도 걸리는데 일부러 좀 머릿속을 비우는 작업을 <laughs> 좀 나름은 하려고 해요.
네.
선입견들이 있더라고요.
네네.
그 정신과 선생님에 대한 선입견.
네.
내 정신 상태가 읽힐까 봐 말을 잘 아낀다. 좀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음, 네.
말을 잘 안 하고.
네네.
맞습니까?
오히려 좀 반대인 것 같아요.
어? 그렇습니까?
오.
뭐든 좀 다 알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 좀 많이들 물어보시는 편이긴 한데
거짓말하는 거 쏙쏙 다 잡아내실 수 있으시죠?
좀 빠른 편이긴 하죠, 아무래도.
오!
아, 어떡해.
네.
나 못 만날 것 같아.
<laughs> 아, 피곤할 수 있어요. 강비서 피곤할 수 있어요.
<laughs> 그니까요. 그럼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세요, 혹시?
네. 뭐 술도 좋아하지만
네.
네.
또 운동도 열심히 하는 편이고요.
네.
회장님을 좀 알아봤는데요.
네.
또 바디도 엄청 출중하십니다.
지금도 관리가 돼 있습니까? 선이 있습니까?
어떻게 해야 되죠?
아니, 그냥 이거
<laughs> 네.
어제 뭐, 아, 그러면 제가 그러면 한번 확인 한번 해볼까요?
답변으로만 확인 안 하겠습니다.
살짝?
겉으로 살짝 손가락으로만
살짝? 네.
손가락으로만?
허락하신다면 회장님 불편하지 않게.
네네. 두 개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두
아, 두
네.
개로요?
개로요?
하나는 부러질 수 있으니까.
아, 단단한 복근.
어.
보여달라 그러긴 제가 좀 실례일 것 같고 히타를 좀 올려볼까요?
<laughs>
<laughs> 나 오늘 퇴근길 너무너무 행복하네요.
이야.
아니, 저는 솔직히 약간 사적인 거긴 한데 궁금한 게 있는데, <laughs> 아니 뭐냐면 그냥 정말 치료하러 갔다가 뭐 구애를 뭐 한다거나 뭐 이런 경험이 있으신지.
그럼 하지 마세요. 뭡니까?
종종 있긴 한데요.
와우.
있죠, 있죠, 당연히 회장님.
없진 않은 것 같긴 한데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이야,
네.
병원에까지 와서 이렇게 관심을 이렇게 갈구한다는 자체가 또 어떻게 보면 좀 마음 아픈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렇게 보시는구나.
그런 부분들을 좀 치료해보자 오히려 좀 설득을 하는 편이에요. 좀
오.
어떻게 설득하세요? 나를 좋아하시면 안 돼요?
치료
<laughs> 이렇게 설득하시는 거예요?
<laughs> 어허.
뭐 자주 오래 뵙자고.
바로 매출로 연결시키는 거군요.
<laughs>
그렇군요. 아니, 근데 이거는 정말 너무 하찮은 질문일 수 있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그래도 드려도 될까요?
네네.
매출이 괜찮습니까?
정말 하찮네요.
아닙니다.
아니, 왜냐면 의료 뭐 다치거나 정형외과는
<laughs>
음.
의료기구라던가 뭐 이런 것들도 있고, 그래도 거기서 조금씩 매출이 있거든요.
아무래도 뭐 요즘 정신과가 잘 된다, 잘 된다 하지만 과 자체의 성격은 사실 돈을 이렇게 쓸어 담는 과는 아니거든요.
네. 그냥 제가 상상하기에 정신의학과에 가서 제가 상담을 받으면 진료 기록이 남지 않습니까?
네네. 네. 네네.
저한테 약점이 된다는 생각 해본 적이 있거든요.
음,
이제 이혼하려다 보니까 그것까지 들먹이기도 하는 거죠.
음,
아, 김 기사님이 지금.
정신. 아니, 저기요. 끊겠습니다. 이거 끊겠습니다.
네.
무섭습니다.
네. 여기 CCTV.
CCTV가.
성인의 경우는 본인 동의 없이는 뭐 부모님께도 이렇게 노출이 될 수는 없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네.
오히려 그 얘기도 들었어요. 치료를 저분은 더 받으면 좋아질 게 보이는데 가족들이 약봉지라는 거 보고 가지 마라, 말리거나 이런 경우도 있다고 들었어요.
네네. 네. 와, 진짜 많이, 네. 진짜 많이 알고 계세요.
그래요? 나아질 수 있는데?
네.
아, 그래요?
진짜 많이 알고 계시는 것 같은데. 아, 이래서 진짜 롱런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예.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뭐 오늘 이렇게 덕분에 너무 편안하게 올 수 있어서 좋았고, 제가 많이 듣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제 얘기를 이렇게 좀 물어봐 주시는 분들은 잘 없었기도 하고, 또 퇴근길이 이렇게 편안한 길인지 <laughs> 처음 느껴봅니다.
그럴 수 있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내일도 태워드릴까요?
아유, 내일요?
<laughs>
아, 내리는 것도 진짜 우아하시고 기럭지가 남다르십니다. 네네.
회장님, 와인 데려.
아우, 야, 와!
<laughs>
가면서 무릎 안 꿇잖아요. 아무 데서나. 네, 여기서 이제 보내드려야 되는데.
아, 제가 뭐 집까지 좀 데려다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렇습니까? 괜찮습니까?
네네.
괜찮습니다.
괜찮을까요?
네네. 꽃뱀 경찰에 신고하세요. 지금 당장. 바로 현장 잠입으로. 뭐야? 에휴, 그게 너무 들이대니까 퇴짜 맞지.
오빠 같이 가요. 회장님 톡 꼈어. 오빠, 오빠 나 좀 태워줘. 오빠. 아이씨. 회장님도 가고 김기사도 가고. 아이씨, 내 배짱. 아, 추워.